오늘은 17번째 문답을 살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17번째 문답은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 타락이 인류를 어떤 상태에 빠지게 했습니까? 이에 대해서 답변을 이렇게 합니다. 그 타락은 인류를 죄와 비참함의 상태에 빠지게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 죄라는 개념을 설명할 때 죄는 불순종이다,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될 경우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의 죄를 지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어겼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비참한 상태에 놓이게 된 것이지요. 또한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 아담과 하와의 죄는 그들의 후손 모두에게 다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그들의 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원죄의 영향에 놓이게 됐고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됐지요. 이 성경은 죄를 가리켜서 인류가 처한 모든 비참함의 원인이 된다라고 가르치는데, 죄를 지은 이후에 인간에게 어떤 변화가 오게 되었는지 성경은 여러 가지 방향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수치심과 부끄러움을 느끼게 됐어요. 창세기 3장 7절은 말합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했더라. 타락하기 전에 인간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서 수치심과 부끄러움을 알게 됐지요. 두 번째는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창세기 3장 8절에서 10절을 봅니다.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죄를 짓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짓고 난 이후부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고 하나님을 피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자신의 죄를 핑계하는 자들이 됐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1절에서 13절을 봅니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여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뱀이 나를 꼬셔서 먹었습니다. 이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자신이 지은 죄를 다른 존재에게 핑계하고 전가하는 그 본성을 갖게 됐습니다. 이 두려움과 수치심 때문에 자신이 지은 죄를 인정하지 못하게 됐고요. 서로에게 핑계하고 또 전가하는 타락한 본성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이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수로 여기게 됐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을 말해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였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보통 우리가 이 구절을 읽으면 뒷부분에 무게를 두고 읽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내용은 앞부분이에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원수로 행한다는 것이죠. 타락한 이후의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게 돼요. 다섯 번째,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선을 행할 능력을 잃어버리게 됐어요. 로마서 3장 10절부터 12절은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성경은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한 이후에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렸다 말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을 보면 예수님이 오셔서 첫 번째 설교를 하실 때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성경은 죄를 지은 인간을 소경으로 비유합니다. 눈이 안 보여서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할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께 따라서 나올 수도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앞을 못 보는 소경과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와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 같은 사람들을 예수님이 치유하는 사건들이 많이 기록돼 있어요. 그리고 성경이 그런 사건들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이유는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의 상태가 그와 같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인간은 선을 행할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 죄로 인해 생긴 비참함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3절부터 15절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이처럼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은 모든 영역과 모든 방법으로 악을 행하는 비참한 상태에 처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예요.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로마서 3장 16절부터 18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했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타락한 인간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모으고 쌓아두지만 결국은 허무한 뿐이고 하나님을 원수로 삼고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미련한 죄를 반복해서 지을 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허무한 삶을 살고 범죄하는 삶을 살면서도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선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게 먼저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이 바로 우리의 비참함을 보여주고 알게 합니다. 우리의 비참함, 우리의 무능력, 우리가 타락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소망이 없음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타락한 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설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 이 사실을 고백을 하며 구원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